고마울 땐 고맙다는 말 대신 thank you, 미안할 땐 미안하다는 말 대신 thank you, 진짜 진짜 고맙고 미안할 때는 땡큐베리스트로베리. 이건 로봇 가사도우미 스톤이 춘춘대는 할머니 엠마에게 알려준 거예요. 귀엽고 따뜻한, 그런데 반전까지 숨어있는 뮤지컬 땡큐베리스트로베리 지금 시작합니다. Go go!
Thank you.
주인공 엠마는 싱글 마을에 살고 있어요. 이 마을은 인생의 남은 날을 홀로 보내게 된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요. 엠마는 유독 혼자 생활합니다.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을 마주치는 게 두려워서 혼자서 커튼도 꼭꼭 닫은 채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지와 쓰레기가 가득한 집에서 혼자 TV만 보면서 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로봇 스톤이 엠마의 집으로 배달됩니다. 물론 집에 들어가는 것부터가 난관이었어요. 초인종을 눌러도 엠마가 열어주지 않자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계속 수십 번을 누른 뒤에야 드디어 엠마의 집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엠마는 스톤에게 저리 가라는 말을 달고 살았는데요. 하지만 내심 말동무가 생겨서 좋았는지 스톤이 챙겨주는 식사도 친절도 참견도 반가워했습니다.
Thank you.
관람 포인트 첫 번째, 귀여운 스톤. 표현에 서툰 엠마가 계속해서 자신을 밀쳐내도 thank you 이런 동작을 가르쳐주면서 옆으로 다가갑니다. Thank you! 이게 안 귀여울 수가 없는 그런 행동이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엠마들이 계속 졸졸졸 쫓아다니는 게 강아지 같기도 했어요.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엠마의 건강을 위해 먼지투성이인 집안을 여기저기 휘젓고 다니다 잔소리를 듣는 것도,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새벽에 밖으로 엠마를 데리고 나가는 모습도 스톤은 따뜻함 그 자체예요. 관람 포인트 두 번째, 엠마의 기억. 집에만 틀어박혀 있었던 엠마가 에너지 넘치는 스톤을 만나면서 조금씩 일상의 활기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여전히 커튼이 닫혀져 있기는 했지만 스톤과 서로 커튼을 열었다 닫았다 다투며 잠시나마 햇빛을 받고 잊고 지냈던 기억을 마주하죠. 사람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기억하는 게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말하는 엠마의 말처럼 그녀는 잊고 지냈던 기억들을 조금씩 조금씩 꺼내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안 좋았던 힘든 기억, 지금의 힘든 순간들도 있지만 좋았던 날, 행복했던 날들도 많잖아요. 그렇게 엠마는 과거의 행복했던 기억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관람 포인트 세 번째, 회색빛 빛나는 무대. 무대는 온통 전부 다 회색빛이에요. 활기를 잃은 엠마를 표현하는 건지 먼지가 쌓여있는 걸 표현하는 건지, 딸이 타던 자전거도 남편이 치던 피아노도 온통 다 회색빛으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대가 답답하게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게 후반부로 갈수록 색이 나타나는 물건들이 조금씩 조금씩 등장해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더 감정이 올라와서 좋았고요. 또한 작품은 영상도 많이 사용합니다. 스톤은 로봇이잖아요. 이걸 표현하기 위해서 무대 위에 있는 스크린에 로봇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충전 상태나 아니면 스톤이 생각하는 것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스크린 말고도 무대 전체에 영상을 쏘아서 표현한 부분이 많은데요. 공원에서 나오는 나뭇잎 영상, 반딧불이 같은 불빛들. 이 작품이 생소해서 잘 모르고 갔는데 무대가 제 취향이더라고요.
Thank you.
엠마가 부르는 혼자는 어둠 속에서 혼자 사는 현재를 보여줍니다. 하루가 빨리 흘러가기를 바라면서 TV에 의지해요. 엠마의 공허한 목소리가 슬프더라고요. 땡큐베리스트로베리는 감정 표현이 서툰 엠마에게 스톤이 thank you 동작을 알려주는 노래예요. 귀엽고 따뜻한 곡이죠. 영화 이야기는 스톤이 엠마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엠마도 아는 이야기인가 봐요. 벌떡 일어서더니 춤까지 추면서 보여줍니다. 가짜 같은 세상의 진짜는 엠마의 추억 일부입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딸과 보냈던 행복한 기억들을 마주하죠.
Thank you.
다음은 제가 봤었던 캐스트를 간략하게 말해볼게요. 엠마 역은 정연 배우님, 스톤 역은 이율 배우님이었습니다. 일단 두 분 너무너무 잘 어울리셨고, 스톤이 막 귀엽고 뭔가 엠마의 입장에서는 맨날 사고치고 다니는 로봇이잖아요. 막 기껏 잘 넣어놓은 물건들 막 갖다 버리려고 그러고, 막 커튼 닫고 있으면 커튼 다 쳐버리고. <laughs> 먼저 스톤부터 말해보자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이율 배우님의 스톤을 보고 나서 제가 진짜 스톤에 대한 이미지가 진짜 귀엽다, 진짜 따뜻하다, 정말 강아지 같다 <laughs> 이런 인상이 팍 꽂혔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thank you 이러면서 시작했잖아요. 이걸 이율 배우님의 그 모습을, 그런 느낌을, 표정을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잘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연 배우님은 정말 할머니 역할을 잘 해내셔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 역할인데 되게 좀 나이가 어린 배우분이 하셔서 저는 놀랐거든요. 그런데 공연 시작되자마자 그 약간의 목소리가 쉰 느낌? 쇳소리? 이런 것부터 동작 하나하나까지 그냥 할머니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인상적으로 잘 봤습니다.
Thank you.
여러분, 제가 이 작품을 예매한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 덕분이었습니다. 이번 달 공연 뭐 봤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 제가 다음 달에는 뭐 볼까요? 이렇게 여쭤봤었는데 댓글에 되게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작품 땡큐베리스트로베리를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저한테 이런 말은 없었잖아요. 되게 댓글에 너무 따뜻해요, 효니님 저 울고 왔어요 이런 말만 있었는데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갑자기 작품이 반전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이 반전 전까지는 정말 극호였어요. 너무너무 좋게 잘 봤는데 이 반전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뭔가 뭐랄까 내가 느끼던 작품이랑 갑자기 느낌이 달라져서 조금 혼란스러웠다고 할까? 당황스러웠달까? 그랬는데요. 이 사건 이후로 이야기가 굉장히 모호한 갈래로 나뉩니다. 그래서 앞에 있었던 상황까지 이게 뭐지? 대체 무슨 일이지? 이런 생각을 하느라 저는 앞에서 스톤 너무 귀엽고 스톤과 엠마가 서로 마음을 통하고 엠마가 마음을 열어가고 행복했었던 기억을 떠올리고 이런 과정에 정말 정말 감동을 받아서 눈물이 나오려던 찰나에 이런 사건이 펼쳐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랬어요. 여러분, 저한테 이런 말은 없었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공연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작품한테 진짜 배신당한 것 같았잖아요. 가끔씩 작품들 중에서는 그날그날 배우분들의 연기에 따라서 왠지 결말도 달라지고 이야기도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저한테 바로 이 땡큐베리스트로베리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제 리뷰에서는 스포를 절대 하지 않는 게 원칙인데 이 작품은 막공이 다가오기도 했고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지금부터 스포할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 싫으신 분들, 작품 아직 보기 전이신 분들은 제가 여기다가 시간 띄워둘게요. 그러니까 여기로 바로 넘어가셔서 쭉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톤의 정체는 바로 남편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남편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로봇이죠. 엠마의 남편은 죽었는데 죽기 직전에 어떤 실험에 참여해서 자신의 기억을 어떤 로봇에 내장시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로봇이 엠마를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엠마의 마음도 쉽게 열고 피아노도 잘 치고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로봇의 정체가 남편이었을 때 감동을 받으셨나요? 아니면 저처럼 어떻게 스톤 어떻게 이러면서 혼란스러우셨나요? 아예 새로운 로봇이 할머니를 만나면서 두 사람이 교감하고 공감하고 이런 내용이 좋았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저한테는. 이외에도 작품을 보면서 궁금한 것들이 계속 계속 생겼습니다. 엠마의 눈앞에 왜 자꾸 죽은 딸이 나타나는 건지, 아니면 마을 지킴이는 무슨 행동을 하는 건지, 엠마는 지금 죽은 건지 살은 건지, 이게 다 엠마의 상상인지, 스톤은 진짜 있기는 한 건지 <laughs> 이렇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 전에 이런 계속 물음들이 떠오르니까 계속 계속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모든 작품들이 명확할 수는 없지만 땡큐베리스트로베리는 제가 본 것 중에서 정말 당혹스러운 것 중에 상위에 속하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이 작품이 따뜻하고 귀여운 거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thank you 이 한마디가 계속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작품을 보시면 분명히 귀엽게 느끼거나 따뜻하게 느끼거나 위로를 받거나 하는 포인트들이 하나 이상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포인트에서 원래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건데요. 주인공이 할머니예요, 엠마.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때까지 할머니가 주인공인 작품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연령대가 높은 주인공 자체가 공연에서 적은 편이에요. 게다가 이제 엠마를 보여주면서 여자의 삶이라던가 아니면 한 사람이 이제 늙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기억들은 어떻게 꺼내보는지, 물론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해봤고 애도 없기 때문에 엄마의 마음, 남편을 이렇게 하는 그런 마음까지 다 공감을 할 수는 없었지만 어렴풋이 엠마를 보면서 그런 감정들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면에서 좋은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대 분위기, 작품 분위기는 모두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땡큐베리스트로베리가 다음 시즌에 이 당혹감을 조금만 더 줄여서 왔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귀여운 스톤을 보고 싶으시다면 보시길 바랍니다. 막공이 되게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이렇게 늦게 리뷰를 찍게 돼서 조금 죄송스럽기는 한데 넘버나 이런 스토리를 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예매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